일본은행이 금리를 동결했습니다. 그러면서 원엔 환율은 대폭락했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일반적으로 일본의 기준금리 지금 0.5%입니다. 그런데 2025년 1월 24일에 0.5%로 올리고요. 3월 19일에 동결, 5월 11일에 동결, 2연속 동결입니다. 일반적으로 시장에서는 동결이 아니라 5월 달에는 금리를 올릴 수도 있었다. 5월 11일 동결이 아니고 죄송합니다. 5월 1일 동결입니다. 5월 1일. 5월 11일은 오지도 않았죠, 아직요. 5월 1일 동결을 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일본의 기준금리를 5월 달에는 올리지 않겠느냐 이런 예상을 해왔었거든요. 왜냐하면 말입니다. 소비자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거든요. 일본의 권한 소비자 물가 지수 2025년 3월에 3.2%까지 올라갔어요. 2023년 1월에 4.2%하고 비교해보면 차이가 많이 안 납니다. 물가가 계속 올라가거든요. 실제로 일본에 사는 사람들에게 물어보면요. 일본의 물가 진짜 충격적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너무 비싸서 감당이 안 된다고까지도 이야기해요. 일반적으로 일본은요. 1990년 이후로 소비자 물가가 0점대 올라가든가 0점대 내려가든가 이게 다였습니다. 1% 물가가 올라간다 이러면 일본의 물가는 폭등했다 이런 말까지 나올 정도고, 1% 떨어진다 이러면 일본의 물가 폭락했다 이런 말까지 나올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지금은요, 3.2%나 올라가면 이것은 뭐 폭락이나 폭등하고 비교할 바가 아닙니다. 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감당하지 못할 만큼 물가가 올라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러면 당연히 말입니다. 금리를 올려서 물가를 잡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런데 일본은 금리를 올리지 않았습니다. 금리를 동결시켰습니다. 왜 동결시켰을까요? 아무래도 트럼프 관세가 무서운 거예요.
아직 트럼프 관세가 어떤 식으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일본도 그 두려움에 일단 금리를 동결하고 대기하는 모양새예요. 예, 트럼프 관세가 일본 경제에도 영향을 미칠 텐데 금리를 동결하지 않고 올리면 오히려 말입니다. 불난 집에 지금 부채질하는 격이 되거든요. 그래서 기다려달라 이런 얘기죠. 이렇게 동결을 해버리니까 원엔 환율이, 예, 죄송합니다. 엔달러 환율이 쭉 올라갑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25년 5월 2일에 달러당 145.13원까지, 13엔까지 올라갔습니다. 다시 말해서 엔화가 약세가 되는 거예요. 달러가 강세가 되고, 예, 달러가 지금 달러 인덱스 자체는 99.94 정도 유지하고 있지만 그 자체가 지금까지 강세라는 뜻입니다. 참 놀랍죠. 그러니까 예, 달러는 강세고 엔화는 약세가 되면서 시장은 발칵 뒤집어 놓은 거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요, 엔화가 약세가 되는데 원화보다 더 심각하게 약세가 돼요. 원화는 강세가 되고 있어요. 원화는 지금 보시다시피 원엔 환율이 971.17까지 떨어졌습니다. 더 작은 원화를 주고 엔화를 산다는 뜻이에요. 더 많은 원화를 주고 엔화를 사는 것이 아니라. 의외죠. 지금 이거를 이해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예, 그만큼 말입니다. 엔화는 약세가 되고 있고 원화는 강세가 되고 있다는 이야기인데 이거 앞으로 유심히 지켜봐야 됩니다. 결국 말입니다. 결국 예, 트럼프 관세가 굉장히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은 확실하고요. 여기에 미국과 중국의 협상 가능성이 커지면서 예, 원화가 위안화를 따라가는 경향이 강해져서 원화가 강해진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거든요. 반면에 엔화는요, 뭐 기축통화니까 독자적으로 예, 달러에 대비해서 약세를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요, 지금은 그럴 거예요. 지금 이 환율시장 자체가 혼란스럽고 도대체 어디에 투자자들이 예, 관점을 예, 맞춰야 될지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더 혼란스러운 건 맞습니다. 그러나 시장은 일본의 물가가 높다는 것에 저는 계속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런 소비자 물가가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것에 집중하고 있고요. 결국은 일본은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거다. 여기에도 중심을 맞추고 있습니다. 때문에 저는 엔화를 팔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시장을 볼 때 굉장히 냉철하게 봐야 되고요. 엔화가 떨어질 때, 지금 원엔환율이 떨어질 때 관심을 가져도 저는 나쁘지 않겠다. 그 말씀 강조해서 드리겠습니다.